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고 예쁜 홀더 만들기를 해볼게요. 오늘도 역시 준비물은 많지 않아요. 우선 문방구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하얀 지점토를 준비해주세요. 흙찰흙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물을 약간 준비합니다. 지점토가 건조할 때 필요합니다. 이제 지점토를 약간 떼서
Standing in the darkness, bitter, bitter for all the
이렇게 주물주물 해줍니다.
trying to move on, but all the guilt
그냥 만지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laughs> 재밌더라고요.
happy with want you out my life, but the stars
촉감이 좋아요. 저는 우선 동그란 모양을 만들었어요. 건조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물을 약간씩 발라주세요. 동그랗게 모양이 잘 나오면 이렇게 새끼손가락 굵기쯤 되는 버블티 빨대로 꾹 눌러서 구멍을 내줍니다. 겉면이 너무 축축할 때 말고요. 약간 말랐을 때 눌러주셔야 모양이 덜 망가지더라고요.
time, but now I
빨대 속에 들어간 거는 이렇게 살살 눌러주면 지점토가 쏙 나옵니다.
and made you feel at home. All this heartbreak, girl,
네모도 만들어보고 세모도 만들어봤어요. 모양을 예쁘게 반듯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많이 찌그러지더라고요.
bitter for all the things.
그럼 이렇게 최소 몇 시간에서 완전히 마르려면 하루 정도 그늘에서 잘 말려주시고 난 다음에 안 쓰는 매니큐어를 여러 번 덧발라 주었습니다. 아크릴 물감을 발라주셔도 됩니다. 뭔가 제일 재밌고 뿌듯한 순간이었어요.
Saw you all stressed out. You couldn't even leave the house. All of this pressure you put on yourself. I think you're beautiful. I don't want nobody else. And even
나중에 보니까 안쪽까지 다 발라주는 게 훨씬 예뻤습니다. 일단 위쪽이 잘 마르면 뒤집어서 아래쪽도 잘 발라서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메이크업 붓도 보관하고 열쇠도 보관하고 반지도 올려봤습니다. 말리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하지만 정말 간단하고 또 만들고 나면 되게 뿌듯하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메이크원 구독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댓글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Mama raised me in the ghetto. Walter P. Taylor Homes right in the middle of the gun zone where they slang heavy metal. And if you make it out, you should get a gold medal.